호흡 마음 챙김 삼. 앉은 자세에서 몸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몸이 방석에 기대듯 마음이 몸에 기대게 합니다. 이제 이렇게 체화된 마음의 현존을 유지한 채로 호흡 마음 챙김 수행의 도입 부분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테트라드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행을 위한 은둔 장소를 찾았듯이 모든 걱정과 관심, 계획과 책임들을 내려놓고 정신적 은둔을 재확립하도록 합니다. 지금은 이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앉은 자세로 수행을 위해 몸에 확고한 기반을 만들었듯이 동기를 세움으로써 정신적으로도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도록 합니다. 동기를 세운 후에는 척추를 따라 주의를 밑에서부터 위로 이동하며 척추를 이완하고 바로 세웁니다. 그리고 마음이 지금 이 순간을 향하도록 합니다. 지금 여기로. 그리고 마음의 상태를 점검합니다. 이제 마음 챙김을 불러일으킵니다. 잠시 시간을 가지고 마음 챙김이 두드러질 때 마음의 결을 느끼고 음미합니다. 마음 챙김이 가장 중심이 되는 상태. 그리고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 과정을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원한다면 긴 숨을 한번 쉬도록 합니다.
그리고 조사하는 태도와 호기심과 함께 호흡을 가까이 따라가고 점차 짧아지고 부드러워지는 호흡의 길이를 알아차립니다. 이것을 집중된 주의를 탐구할 기회로 대합니다. 호흡을 밀접하게 따라가지만 이는 배타적인 주의가 아닙니다. 배경에는 어느 정도 몸 전체에 대한 알아차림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집중된 주의를 연습하기 위해서 호흡을 밀접하게 따라가면 마음을 모을 수 있고 산만해지려 할 때를 빠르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충분히 탐구하고 나면 몸 전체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진행해 갑니다. 앉은 자세의 몸 전체에 중점을 둡니다. 이는 마치 몸 전체와 호흡이 주의의 장에서 자리를 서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호흡이 배경으로 물러나면서 들숨과 날숨이 주변적 알아차림에 자리하게 되고 앉은 자세의 몸 전체가 주의의 전면으로 나옵니다. 몸 전체를 경험합니다. 이제 이 몸 전체를 경험하는 것은 호흡을 면밀히 관찰함으로써 생겨난 좀 더 에너지적인 차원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의 활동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에너지적인 차원의 몸을 고요히 하고 이완합니다. 호흡을 고요히 하고 몸을 고요히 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어떤 긴장이든 그냥 내려놓아 땅으로 가라앉게 합니다. 몸이 매우 고요해지고 안정되어 전혀 움직일 필요가 없어집니다. 다만 휴식합니다. 이제 이 깊은 휴식, 편안함, 이완, 그리고 현재 순간의 머무름에서 오는 미세하게 유쾌한 느낌으로부터 희열이 일어납니다. 이 희열은 여태껏 해온 우리 수행의 결실입니다. 우리가 이전부터 기반을 닦아온 도덕적 행위와 명상 수행의 시간과 공간을 바치고자 했던 동기, 그리고 붓다가 정기적으로 했던 명상 수행을 하고 붓다가 걸었던 길을 걷는 행위의 결실인 희열입니다. 아주 미약해도 좋습니다. 희열이 어떤 방식으로 드러나든 그것이 발생하도록 허락하고 계속해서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며 희열을 경험합니다. 조만간 희열이 자연스럽게 좀 더 안정되고 좀 더 고요한 행복으로 전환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희열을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우리에게 행복은 항상 가능합니다. 만족하는 행복, 만족. 이것은 명상 수행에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수행에 전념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결과가 오든 만족하도록 합니다. 갈망하거나 동경하거나 동요하지 않습니다. 만족에서 오는 행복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행복을 경험하며 몸과 마음 전체가 행복감에 물들게 합니다.
이제 우리는 정신적 활동을 경험하기로 이어갑니다. 몸에 관한 숙고를 하는 테트라드에서 호흡을 주변적 알아차림으로 이동시킨 것이 도움이 되었듯이 이제 우리는 현재의 머무름에서 오는 유쾌한 느낌도 호흡과 함께 주변적 알아차림으로 이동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더 쉽게 휩쓸려 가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주위의 전면, 그 열린 공간에 정신적 활동이 드러나도록 허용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그것이 드러나길 원하는 방식대로, 그게 인식이든 생각이든 무엇이든지 호흡과 현재의 머무름에 있는 유쾌한 느낌을 지속적으로 알아차리는 주변적 알아차림이라는 관찰하기 좋은 그 지점에 머물면서 마음이 하는 놀이들을 참여하지 않고도 지켜보는 법을 배웁니다. 이 특별한 단계는 마음에 생각이 있더라도 명상은 할 수 있다는 매우 중요한 발견을 하게 만듭니다. 해야 할 것은 단지 뒤로 물러나서 생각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단지 생각이 있다고 아는 것만으로도 생각에 빠져들지 않는데 충분합니다. 활성화되지 않고도 정신적 활동을 지켜보는 것. 이것은 매우 해방적입니다. 정신적 활동을 경험합니다. 현재 머무름으로부터 오는 이 미세하게 유쾌한 느낌은 우리가 가진 도구이자 핸들입니다. 잘 쓰면 우리가 마음의 게임의 일부가 되려는 바로 그 순간을 알아차리게 합니다.
현재 순간에서 막 벗어나려 할 때 유쾌한 느낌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재빨리 비참여적인 관찰자의 시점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정신적 활동의 복잡성에도 불구하고 느낌의 톤은 단순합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쉽게 정신적 활동의 복잡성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의 놀이의 일부가 되지 않고도 이를 지켜보는 것을 배우는 것은 마치 아이를 놀이터로 데려가서 놀게 하고 단지 지켜만 보는 엄마와 같습니다. 놀이에 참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고 비참여적인 태도로 정신적 활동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활성화되지 않을 수 있는 만큼 정신적 활동은 자연스럽게 더 조용해지기 시작합니다. 강요할 필요 없이 저절로 누그러지고 조용해지며 안정됩니다. 자연스럽게 정신적 활동을 고요히 합니다. 어떤 문화권에서는 물에 커피 가루를 넣고 흔든 다음에 가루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서 커피를 만들듯이 우리의 모든 생각, 연상들도 가루처럼 가라앉힙니다. 지금은 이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첫 테트라드를 마쳤을 때 모든 몸의 긴장을 내려놓아 바닥으로 떨어뜨렸듯이 이제 남아있는 모든 정신적 긴장을 내려놓아 바닥으로 떨어뜨립니다. 정신적 활동을 이완하고 고요히 합니다.
물론 마음은 곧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마음이나 좌절 대신 미소 지으며 그것을 알아차리도록 합니다. 어떤 때에는 정신적 활동을 관찰하는 것으로 바로 전환해서 그것이 저절로 고요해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때에는 이러한 호흡 마음 챙김의 진행에 좀 더 지속적인 워크가 필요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지금 있는 유쾌한 느낌을 알아차리고 이것이 희열로 피어나도록 하는 두 번째 테트라드로 이동하거나 이전의 들숨, 날숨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되돌아가서 호흡의 길이를 조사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산만함이 매우 심할 때에는 현재로 돌아오게 만드는 한 번 혹은 몇 번의 의도적인 긴 호흡에서 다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유연하게 상황을 관찰해가며 결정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정신적 활동을 단지 고요하게 하거나 두 번째 테트라드로 다시 돌아가거나 아니면 첫 번째 테트라드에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산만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어느 단계를 수행할지, 짧게 할지, 길게 할지, 한 테트라드를 빨리 해서 그 역동을 느껴보거나 한 단계를 골라서 거기에 오래 머물러 보기 등 마음이 자동 조종 모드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창의적이고 유연하게 적응하며 명상하도록 합니다.
숙련된 요리사가 음식이 어떻게 되어가는지를 지켜보다 그에 따라 요리를 조절하듯이 마음에서 수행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를 지켜보며 그에 따라 조절해 나갑니다. 정신활동을 경험하기와 정신활동을 고요히 하는 두 단계는 걷기나 다른 활동 중에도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언제나 고요하고 조용한 마음으로 걷도록 합니다. 만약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마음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알면서 걷도록 합니다. 정신적 활동을 경험하며 걷고 마음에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알면서 걷습니다. 조만간 마음은 저절로 고요해질 것입니다. 이 수행을 묘사하는 큰 독수리의 이미지에서 큰 독수리는 도입부에서 날아올라 몸을 숙고하는 첫 테트라드에서 이 산 꼭대기에서 저 산 꼭대기로 바람의 흐름을 타고 날개를 움직이지 않은 채 높이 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제 정신적 활동을 고요히 하는 두 번째 테트라드의 마지막에서는 독수리의 머리가 투명해졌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체셔 고양이처럼 큰 독수리는 점차 투명해지는데 지금 머리가 투명한 것은 정신적 활동을 고요히 한 것, 즉 정신적 수다를 고요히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요한 마음, 계속 이렇게 수행합니다.